안녕하세요. 당귀다TV 채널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저희가 가져온 소식은 바로 이겁니다. 요즘 국무회의는 물론이고 각 정부 부처의 업무 보고까지 유튜브로 생중계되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? 이른바 국정 생중계 시대가 활짝 열렸는데요. 아니, 딱딱하기만 할 것 같던 정보회의가 하나의 컨텐츠가 되다니 정말 파격적인 변화잖아요. 이게 우리 사회와 언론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오늘 저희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작부터 정말 재밌죠? 대통령이 직접 이런 농담을 할 정도로 이 정부회의 생중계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어요. 그냥 지루할 줄만 알았던 회의가 말 그대로 요즘 제일 잘 나가는 핫 컨텐츠로 떠오른 겁니다. 그럴만도 한 게요. 이 생중계를 보다 보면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유전자 변형 농산물, 그러니까 GMO 관련해서 정말 날카로운 질문이 나왔는데 거기에 막힘없이 술술 답변해서 콩GPT라는 별명을 얻은 공무원도 있었고요. 반대로 답변을 좀 어설프게 하다가 대통령한테 공개적으로 엄청나게 질책을 받는 기관장도 있었잖아요. 회의장이 그냥 하나의 무대가 되어버린 거죠.
진행자님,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. 아니, 예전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잖아요. 왜 갑자기 이렇게 모든 회의를 뭐랄까, 날 것 그대로 다 보여주기 시작한 거예요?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?
아, 정말 예리하고 좋은 질문입니다. 그 이유는요, 바로 과거의 국정 운영 방식에 대한 어떤 반성에서 시작됐다고 볼 수 있어요. 이전에는 중요한 정책들이 국민들 모르게 마치 저 깊은 궁궐 안에서처럼 깜깜이로 결정된다는 비판이 엄청 많았거든요. 이번 생중계는 바로 그 깜깜이 결정의 시대를 끝내고 우리 정부가 이렇게 투명하게 국정을 운영한다는 걸 보여주려는 아주 강력한 의지의 표현인 셈입니다.
실제로 생각해보면 대통령실 이전 문제나 한참 시끄러웠던 고속도로 노선 변경, 또 연구원들이 반발했던 국가 R&D 예산 삭감 같은 아주 중요한 사안들이 충분한 설명 없이 결정되면서 국민들의 불신이 커졌었죠. 소위 문고리 권력이니 비선 실세니 하는 단어들이 왜 나왔겠어요? 바로 이렇게 불투명한 의사결정 구조, 즉 궁정정치에 대한 걱정 때문이었던 거죠.
그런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180도 바뀐 겁니다. 국정 생중계는요, 마치 권력의 심장부에 CCTV를 딱 설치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우리가 뽑은 대표들과 공무원들이 과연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직접적인 감시자의 역할을 되찾게 된 겁니다. 와, 정말 속 시원한 변화 아닌가요? 와, 진짜 국민주권이라는 말이 피부에 와닿네요. 그런데 진행자님, 여기서 또 다른 궁금증이 생겨요. 이렇게 모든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면 그동안 숨겨진 사실을 막 파헤치던 기자들은 이제 뭘 해야 하죠? 어쩌면 할 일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?
네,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 정말 정확하게 짚어주셨어요. 모든 국민이 회의 내용을 직접 다 볼 수 있게 되면서 그냥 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고 그대로 옮겨 적는 이른바 받아쓰기 보도의 가치는 이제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언론에게 완전히 새로운 역할이 필요한 시대가 온 겁니다.
그 해답으로 미국의 한 언론학자가 제시한 지혜의 저널리즘이라는 개념이 요즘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단순히 사실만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. 그 사실이 가진 의미를 깊이 분석하고 해석해서 세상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통찰을 주는 저널리즘을 말하는 거예요.
자, 이 표를 보시면 변화가 한눈에 쏙 들어오실 거예요. 옛날 기자들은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했는지 이런 사실 전달에 집중했죠. 하지만 지혜의 저널리즘은 왜, 그리고 그래서 그게 뭘 의미하는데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 그러니까 기자의 역할도 단순한 사실 전달자에서 그 배경과 맥락을 분석하는 분석가로 바뀌는 거고요. 제일 중요한 가치도 누가 더 빠른가 경쟁하는 속보나 단독 보도에서 깊이 있는 통찰과 설명으로 옮겨가는 겁니다. 무엇이라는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진짜 가치는 바로 왜에 있다는 거죠.
그럼 이 지혜의 저널리즘은 구체적으로 뭘 하는 걸까요? 훨씬 더 머리 아픈 일을 해야 하는데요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어떤 장관이 생중계에서 보육 지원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라고 발표했다고 쳐요. 옛날 같으면 그냥 발표했다 쓰고 끝이죠. 이게 받아쓰기입니다. 하지만 지혜의 저널리즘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. 첫째, 그 발언의 정책적인 의미를 분석합니다. 예산은 어디서 마련할 건지, 어떤 가정의 혜택을 보고 어떤 가정은 소외되는지, 과거 정책과는 뭐가 다른지 파고드는 거죠. 둘째, 그 정책이 진짜 실현 가능한지 따져봐야 합니다. 말은 그럴듯한데 정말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데이터를 가지고 검증하는 거예요. 셋째, 오늘 한 말이 과거의 발언과 일치하는지 말 바꾼 건 없는지 확인하고요. 마지막으로 심지어 회의에서 일부러 말하지 않은 것은 뭔지 그 숨은 의도까지 파헤치는 것. 이게 바로 지혜의 저널리즘입니다.
와, 기자들 진짜 머리 아프겠네요. 그럼 진행자님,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요. 이 모든 걸 지켜보는 시청자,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의 역할은 그럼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?
바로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우리 역시 더 이상 그냥 구경만 하는 관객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. 생중계를 드라마 보듯이 즐기면서 어이구, 저 사람 혼나네, 저 사람은 칭찬받네, 여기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요. 정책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능동적인 감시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.
눈에 보이는 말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맥락과 진짜 의미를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
결국 이 국정 생중계라는 새로운 시대는 우리 모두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. 투명해진 국정 앞에서 여러분은 그저 지켜보기만 하는 관객으로 남으시겠습니까? 아니면 나라의 주인으로서 똑똑하게 감시하는 감시자가 되시겠습니까?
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 시작은 바로 제대로 아는 것이겠죠. 저희 당귀다TV는 여러분이 현명한 감시자가 되는 그 길에 꼭 필요한 다양한 소식과 깊이 있는 지식을 여러분의 귀에 쏙쏙 넣어드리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오늘 내용이 그 첫걸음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